진짜 생판 모르는 무당분이 괴담 유튜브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저 진짜 바로 믿을게요. <laughs> 저 진짜 바로 그냥 싹싹 빌 듯. 제발 <laughs> 제발 가랑이 밑으로 기어가게 해주세요 할 듯. 이제 무당과 관련된 짧은 괴담들 모음입니다. 정말 재밌겠죠? 자, 이번에 읽어볼 이야기는 무당이 모시는 조상신의 허점입니다. 이게 헛이 아니라 허죠, 허점. 허점이죠, 허점. 원래 쓸 때는. 유교적인 영향으로 조상을 절대선, 절대신으로 모시는 문화가 있는데 조상신의 원력이나 인성이 애초에 그릇된 경우가 많아. 무당이 모시는 조상신은 질투랑 욕심이 어마어마한 신이야. 무당은 신을 모시는 예법이 무척 까다로운데 예를 들어 무당이 배달 음식을 시켜 먹어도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신당에 음식을 올리고 신들한테 감사 인사를 드리고 먹고 선물을 받아도 신들한테 한번 보여드려야 함. 그만큼 신들은 욕심이 많고 무당이 사람으로서 연애하고 결혼하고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못 봐. 그리고 무당이 그 좋은 능력으로 판검사, 전문직, 대기업 취직을 왜 못한 줄 알아? 신이 그걸 허락을 안 해. 조상신은 무당이 다른 직업 가지면서 자기한테 소홀한 거 굉장히 괘씸하게 봐. 그걸 돈 욕심 부린다고 치부하고 벌전을 내려버림. 신병이 오고 몸을 망가뜨린다. 심지어 가족까지도. 이 얘기는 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당은 투잡을 못한다. 그리고 뭐 연애도 결혼도 뭐 그런 거 잘 아예 못하잖아. 잘. 웬만하면 못하잖아. 근데 옛날 막 한국 썰 같은 거 보면 우리 뭐 할머니가 무당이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어떤 건지를 모르겠어. 할머니가 무당일 수가 없지 않나? 이런 걸로 따지면. 항상 궁금했어요. 무당은 연애 못한다고 결혼 못한다고 하는데 애가 있다? 좀 뒤늦게 받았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 가정이 있는데도 뒤늦게 받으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런 경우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구나. 오케이, 계속 읽어볼게요. 이제 완전 이해됐다. 기독교, 천주교, 불교, 기타 등등 다른 종교 가진 사람들은 얼마든지 자기 영역에서 일도 하고 성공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게 가능한데 말이야. 그리고 조상신은 팬클럽을 만들기를 좋아해. 팬은 무당 단골 손님이나 무속신앙 신도들이지. 그래서 처음엔 친절하게 점사를 잘 봐줄 수 있어. 친해지면 점점 설득당해서 굿을 하게 되고 개미굴이 됨. 개미, 지렁이, 쥐들이 지진 오기 전 전조의 행동을 보이는 거 알지? 땅속에서 올라와 우글우글 떼지어 대이동한다거나 하는 징조들. 무당의 예지 능력도 이거랑 다를 바가 없어. 예민한 촉을 이용해서 점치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개미신, 쥐신을 모시진 않잖아. 무당은 그냥 특별한 능력 하나만을 가진 사람들일 뿐이야.
착한 마음을 가진 무당이 뭐 너희들을 도와줄 수도 있긴 하지. 근데 조상신이란 존재들은 해리포터로 치면 화장실 귀신, 모닝 머틀, 집요정 도비 같은 작은 요정, 정령들이야. 인생을 주체적으로 잘 살고 싶으면 이 도비 유령들의 깜찍한 도움만으로는 절대 잘 살 수가 없어. 집구석에서 도비랑 놀지 말고 더 큰 세계로 나가야지. 더 큰 그릇의 사람이 되고 싶으면 무당의 도움은 사실 미미하거든. 어허, 여기까지인데요. 약간 너무 믿지 말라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무당이 막 레전드만 있는 게 아니다. 그냥 촉이 좋은 뭔가 동물적인 감각을 가진 사람일 뿐이다. 뭐 그런 얘기를 또 해주기도 하네요. 요거는 좀 제가 지금까지 들은 정보들로 따지면 썩 틀린 말은 아니야. 또 조상신이 뭐 되게 악하다, 악한 조상신이 많다, 뭐 이런 얘기도 많긴 했죠. 고도의 무당은 심리학자와 구분할 수 없다. 약간 상담의 좀 역할을, 상담가의 역할을 또 많이 해주시기도 하죠. 좀 나이 먹은 분들이 그 점집이나 뭐 무당집에 많이 가시는데 그런 이유도 약간 좀 대화를 하거나 자신의 고민에 대해서 얘기할 구석이 별로 없으니까 무당집에 많이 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전에도 얘기했던 건데 무당집에 가는 이유를 제가 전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사람과 사람이 얘기할 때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정말 진중하고 유심히 관찰을 해가지고 얘기해주는 경우가 정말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니즈를 충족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무당집이. 적어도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니까. 여기까지가 무당이 모시는 조상신의 허점이라는 글이었고요. 자, 또 다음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점집을 가는 이유가 조상신이 끌고 가는 거란 말을 들어봄입니다. 요거 되게 신박하죠? 저 이거 제목 보고 되게 신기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들은 얘기거든. 우리가 갑자기 막 간지러운데 긁고 싶듯이 점을 보러 가고 싶은 욕구가 막 들 때가 있잖아. 그게 사실 나와 관련된 조상신들이 나한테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가 무당집을 방문하게끔 하고 우리의 조상신들이 무당의 몸을 빌어 답을 해주는 원리라고 해. 조상신이 우리 과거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그걸 무당이 모시는 신한테 알려주기 때문에 과거 점사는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는 거고. 단 점집 주기적으로 가는 신점 매니아 같은 경우는 제외함. 되게 신기하죠 이게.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던 조상신이 내가 무당집에 가도록 유도를 한 다음에 무당이 모시는 신한테 얘 이런 사람이에요 얘기해주고 우리 애 <laughs> 점 좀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건가?
점을 치러 온 손님이 어느 무당집을 찾아가겠다고 마음을 먹는 순간 이미 무녀의 신, 특히 동자신이나 동녀신은 이를 알아차리고 손님의 조상신과 접촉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 조상신에게 손님에 대한 과거의 일을 물어 점을 보기 전에 사전 정보를 입수하게 된다. 점을 볼 때 무녀는 동자나 동녀 또는 조상신이 알려주는 대로 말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과거의 일을 맞추게 된다. 그러나 조상신이라 하여도 자손의 일거일동에 대해 소상히 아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과거를 맞추는 점은 결국 조상신의 정보량에 달려있다 할 것이다. 여하튼 높은 적중률을 보이면 손님은 무당을 철석같이 믿게 되고 자신이 고민하는 일을 털어놓게 된다. 즉, 현재의 상황과 미래의 변화, 그리고 그 대처 방안을 묻게 되는 것이다. 과거의 일을 맞추는 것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무당의 신임을 평가하는 일련의 과정으로 여기서 통과하면 점을 보러 온 목적에 해당하는 현재의 곤경과 미래의 변화에 대해 묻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미래에 대해서는 신이라 하여도 정확히 알아낼 뾰족한 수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신도 생년월일시를 물어 사주를 뽑아 대운을 보거나 신계에 얽혀진 동정을 관하여 인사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를 판단하여 미래의 일을 알려주게 된다. 인간의 눈치에 비하면 좀 더 정확성이 있지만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다. 과거의 일이야 조상신이 자손에 대하여 알고 있는 것을 동자나 동녀신에게 일러주므로 정확률이 높지만 미래는 그렇지 못하다. 따라서 미래에 대한 예언과 그 미래를 굿이나 부적으로서 바꿀 수 있다는 말을 전적으로 신뢰해서는 금물이다 라고 합니다. 무속 블로그 글 펌이래요. 문제되는 거면 지울게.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점집을 가는 이유가 조상신이 끌고 가는 거란 말을 들어봄 이라는 글이었는데요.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경우랑 약간 다른 것 같아. 우리가 아는 거는 그냥 자기가 모시는 신한테 물어봐가지고 얘 어떻습니까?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상신이 알려주는 거고 미래에 대해서도 딱히 크게 알 수가 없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새로운 접근이죠. 댓글들을 볼까? 신기하다, 일리 있다, 그래서 과거를 잘 맞추는구나, 뭐 이런 얘기. 근데 확실히 과거를 맞추는 경우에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생판 모르는 신이 나를 보고 과거에 그랬군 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신한테 조상신이 꼰질렀다, 그 자기 자손의 과거를 얘기해줬다라고 생각하는 편이 좀 더 그럴듯해 보이긴 해. 약간 괜찮은 접근이라고 생각해요. 신기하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든 적 있어요? 막 간지러운데 긁고 싶듯이 점을 보러 가고 싶은 욕구가 막 들 때가 있습니까? 아니 저번에 설날 때쯤에 제 친구들 여러 명이서 모여서 놀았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다 같이 점 보러 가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 아직 좀 무서워가지고 <laughs> 아, 안 본다고. 아, 그래? 챗GPT로 보자 해서 뭐 그렇게 보긴 했는데 아무튼 그 친구도 조상신이 혹시 데려가려 한 건가? 조만간 뭐 일이 생기나? 채팅창에 저 최근에 점집 가봐야 하나 하고 있는데 오호, 조상신이 불렀나 봐. 저 글 보니까 가야 하는 건가? 어? 이거 무당집 바이럴 아냐? <laughs> 이거 무당집 가고 싶어지잖아. 그러니까 점 보러 가고 싶은 사람들에게 그거를 동기부여를 해주네, 이 글이. 이거 바이럴이네. 무당 바이럴이야. 이것 때문에 보러 가고 싶은 마음 생겼다면 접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해도 돈 없어서 안 가요. 저는 신점 이런 거는 10만 원 하잖아. 10만 원이 뭐 어디 땅 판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 진짜 궁금하긴 한데 진짜 궁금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내가 갇혀버릴까 봐. <laughs> 거기서 말하면 그거 믿어버릴까 봐 완전히. 그게 무서워요. 스포하면 재미없잖아. 그리고 그래서 저는 안 갑니다. 채팅창에 넌 공포 유튜버 할 팔자야. 야, 이걸 어떻게 맞추냐. 여러분들 제 관상 보고 제가 괴담 유튜브 하는 거 맞출 수 있겠습니까? 진짜 아무도 못 맞춰. 이거 진짜 생판 모르는 무당분이 괴담 유튜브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저 진짜 바로 믿을게요. <laughs> 저 진짜 바로 그냥 싹싹 빌 듯. 제발 제발 가랑이 밑으로 기어가게 해주세요 할 듯. 너 노래도 안 해. 게임도 종종 하지? 말하는 거 좋아하잖아. 원색을 좋아하네. 노란색을 좋아하네. 너 빠른 년생이구나. 너 서울에 살았지? 이런 거 다 맞추면 진짜, 진짜 깜짝 놀랄 듯. 그리고 진짜 돈 다 갖다 바칠 듯. 구독자 무당. 구독자 무당. 그걸로 사기치면, 아, 근데 그렇게 맞추면 저도 그런 생각을 하겠죠. 이 새끼 구독자인가? <laughs> 이 자식 나 돈 떼먹으려고. 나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건가? 그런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요? 네이버 오늘의 운세가 가성비 좋죠. 고트긴 하죠. 운세계 고트. 뭐 은행 어플 이런 데 있는 운세나. 근데 진짜 공포나 괴담이 얼굴에 없긴 해. 그니까 누가 알겠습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읽어봤고요. 우리가 점집을 가는 이유가 조상신이 끌고 가는 거란 말을 들어봄. 아, 상당히 신박한 가설이었고 재밌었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는요. 신점 경험담입니다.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제목 자체가 너무 폭력적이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짧아요. 안녕. 한동안 신점 좋아해서 용하다는 집 찾아다녔어. 총 3번 점 봤는데 엄청 용했던 경험, 전혀 안 맞는 경험 섞임. 마지막 집이 너무 화나서 이제 무당집 절대 안 가지만 남들 점 본 얘기는 너무 재밌더라.
그래서 나도 써본다. 흐흐. 점 안 본 지 6년 다 되어가서 점집 정보는 전혀 없어. 그냥 재미로 봐줘. 1. 강북 어드메. 이 어드메가 그냥 강북 어딘가 사투리라 하더라고요. 어드메가. 나이도 20대 초반인데 왜 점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밥 먹고 놀다가 야 우리 사주 보자 점 보자 이러면서 보이는 데 들어감. 친구랑 보았고 나보고 그때 남자가 멀리 있댔어. 유학 가거나 군대 간 지인 중에 낌새 있는 남자 없냐고 그 사람이랑 상반기 안에 연이 있다 했는데 그땐 갸우뚱하고 넘겼지. 근데 그 해 제대한 남자랑 썸 타다가 여름 전에 사귐. 자, 두 번째 점본 이야기입니다. 선릉 어느 빌라. 직장 때문에 심란한 시절이었어. 지인 소개로 갔는데 지인은 남편의 직업 문제로 여길 갔었대. 지인분이 문에 들어서자마자 박수무당이 음식 냄새가 난다 라고 했고 희한하게도 요식업 쪽 큰 회사에서 너무 좋은 조건으로 남편을 스카우트 해갔다는 거야. 30대 중반쯤 되는 박수무당인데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해서 저녁 8시 이후로 예약받는데 낮에 연락이 안 되니 몇 번 실패하고 겨우 예약해서 갔더랬다. 그래서 글쓴이가 갔네요. 직장 고민이 있어서 왔는데요. 딱 한마디 했더니 날 가만히 노려보는 거야. 그리고는 불쑥 나보고 왜 공부 더 안 했어요? 이러는 거야. 밑도 끝도 없이 그때 더 했어야 했대. 나는 대학 때 집이 크게 망해서 어렵게 졸업한 케이스거든. 다 잡아둔 유학 기회 날리고 교환학생 가려고 모은 비행기 표값, 집안 대출이자 급히 내느라 써서 못 가고 대학원도 교수랑 이야기 끝내고서는 돈 땜시 못 갔어. 유유. 근데 너무 정확하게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때 더 했어야 된다라고 말해서 놀램. 그리고선 난 직장 얘기를 더 했어. 3년쯤 잡고 진로를 바꾸고 싶었거든. 그니까 다시 심드렁한 표정 짓더니 그게 문제가 아니래. 3년 안에 자식이 들어선대. 당시 미혼이었어. 그 자식을 못 잡으면 자녀 운이 굉장히 어려워지니 잘 생각해보래. 결론적으로는 다 맞았어. 그 다음 해에 급 결혼했고 난임 판정받았는데 신기하게 자연 임신됨. 야, 용한데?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신점. 써놓으니까 좀 기네. 이게 마지막이야. 결혼 이야기 나올 때쯤 1번에서 같이 점본 친구가 송파 쪽 유명한 점집이라고 같이 점보러 가자더라고. 예약 잡고 가는데 한 달 넘게 기다림. 막대 뽑아보라 뭐 뽑아보라 하더니 갑자기 악담을 늘어놓더라. 친구 같이 있었는데 나보고 낙태 경험 있지? 이러는 거 크크크크. 어이가 없어서 크크크. 아니라니까. 그럼 너희 자매 중 낙태당한 아이가 있대. 전혀 없음. 심지어 난 엄마가 바라마지 않던 딸임.
이번엔 아버지 쪽 여자 형제 중 어려서 죽은 아이가 매달려 있대. 근데 아버지 형제 중 어려서 죽은 아이가 없어. 다 안 맞는다고 했더니 이제 내 결혼 생활 악담 시작. 걔랑 헤어져야 된다. 소나타도 못 되는 남자다. 짧게 만나고 결혼 결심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 결혼 상대자가 1번 신점 때 점지받은 그 남자. 즉 10년 연애하고 하는 결혼인데 저런 얘기를 한 거야. 3번 신점을 보면서 무당이 날 질투하나 싶은 뾰족한 감정을 느꼈고 그 뒤론 절대 신점 안 보게 되었어. 내 돈 내고 저런 악담 듣고 싶지가 않더라. 복채 줄 돈으로 치킨 사 먹자 주의가 됨. 혹시 점집 가서 악담 들으면 저 무당이 내 끝내주는 앞날을 질투하는구나 하고 넘기는 우리가 되자. 자, 여기까지가 신점 경험담이었는데요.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다 맞았어. 그 여길 다시 가야지. 근데 약간 평양냉면집 찾아다니는 것처럼 어디가 용할까 이런 거 찾아다니는 그런 맛이 있겠지? 점 마스터들은. 그러다가 뭐 귀찮아지면 정착하고 뭐 그런 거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신점은 사람의 관상을 딱 보고 드는 생각들을 프리스타일로 막 우다다다다 쏟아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거 있잖아. 인스타그램 계정 중에 그런 거 있어요. 저 관상 봐주세요 하고 사진 보내면 뭐 어디 뭐 양아치 남자친구한테 돈 받아먹을 관상이네 뭐 이런 팩폭해주는 그런 인스타 계정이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요? 결국 사람 판단할 때 첫인상은 외모랑 말투 뭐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그런 걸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얘기 들으면 상당히 신기하죠. 왜 공부 더 안 했어요 이거. 아닌가? 당연히 공부 <laughs> 왜 공부 더 안 했어요 이거는 누구한테나 해당되는 말이야 사실. 서울대 간 사람한테 이런 얘기해도 공부 더 했으면 하버드, 캠브리지 갔을 텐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중경외시 나온 사람한테는 서연고 갈 수 있었는데 아쉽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고졸이면 대학교 갔으면 진짜 더 잘 됐을 텐데 이거고, 왜 공부 더 안 했어요 이거는 범용성이 너무 넓다. 만엄 효과 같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그죠? 누구한테나 포함되는 말이야. 공부는 더 하면 무조건 좋아. <laughs> 그지 않습니까? 또 뭐가 있을까? 3년 안에 자식이 들어선다. 근데 이때가 나이가 몇 살이었을지가 궁금한데 제가 그 지인분들 중에서도 들은 게 자기가 막 점을 봤는데 3년 안에 결혼한대. 근데 그분이 30대 초반 여자였어. 근데 보통 30대 초반 여자들이 결혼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약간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낙태 경험 있지? 근데 이것도 왜 물어본 건가 생각을 해보면 이 글쓴이가 약간 놀게 생겼나 봐. 옛날에 놀았다고 판단을 해서 처음에 세게 간 거지. 야, 너 낙태했지. 근데 아니래. 그러니까 아, 그럼 분명히 있는데 너 이 자매 중에 있지 않아? 아니라고 하면 또 아, 너 이 아버지 쪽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지. 그냥 그런 거잖아. <laughs> 이거랑 비슷해요. 나 저번에 뭐 어디 갔다 왔어 라고 얘기 들으면 아, 거기 CU 편의점 있는데, 아, 거기 사거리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다 맞잖아. 그런 느낌? 너 어릴 때 힘든 일 있었구나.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심지어 이재용님 딸도, 대기업 총수의 딸도 힘들어, 어릴 때. 아닌가? 마냥 행복한가? 모르겠습니다. 어릴 때 집에 나무 있었지? 어, 없었는데요? 너 나무 있었으면 큰일 났어. <laughs> 소름. 너 물 조심해. <laughs> 무조건 조심해야죠, 물은. 강이나 바다 갔을 때 무조건 조심해야지, 당연히. 그래가지고 사고 나면 내가 조심하라 그랬잖아, 이거고, 사고 안 나면 잘했어. <laughs> 내가 조심하라 했지? 잘했어. 그냥 무적이야. <laughs> 무적. 너 맛있는 거 좋아하지? 너 남자지? <laughs> 너 말할 줄 알지? 너 귓밥하지? 너 코딱지 생기지? 아, 그냥 붙일 데가 너무 많아. 뇌절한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가 신점이라 해야 돼? 신점이라 해야 돼? 신점이라고 하는 것 같아. 신점 경험담이었고요. 아, 재밌었습니다. 지금 제 방송 봐주시는 무당분들 귀엽게 봐주시고요. 야, 이거 재밌지 않겠습니까? 다음 이야기는 내가 생각하는 점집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인생 계획이 틀어져 버려. 야, 재밌다. 라노벨 제목 같다. 자, 바로 읽어볼게요. 점집을 잘 활용하는 방법은 내가 따로 알려줄게. 우선 점집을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지름길로 가려다가 망하기 쉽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뭐 어떤 여자가 타고난 역마살이 있고 인생 굴곡이 많은 팔자라고 쳐. 이 여자 원래 인생 트랙은 대학에서 A를 전공하고 해외에 가서 B라는 직업을 갖다가 우연히 C라는 인연을 만나서 새로운 직업을 갖게 되고 D라는 장소에서 결혼할 상대를 만나는 거다. 이 여자는 D를 만나려고 살아온 게 아니라 현실의 과제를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D로 이동해 간 거야. D라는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는 ABC의 방정식이 반드시 필요했던 거지. 근데 점집에 가면 뭐라는 줄 알아? 5년 뒤 너는 D 장소에 가서 운명의 짝을 만나. 이럼. 근데 이 여자가 이걸 믿고 아, 그럼 5년 뒤에 그 장소로 가면 되겠군 해서 그 장소에서 그 남자를 만난다고 쳐. 그럼 만남이 이어질까? 아니. D 장소에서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려면 A라는 전공을 배우며 얻은 외국어 실력, B라는 직업에서 얻은 현지 기반, C라는 인연을 만나서 얻은 새로운 일자리가 필요해.
근데 몸만 달랑 있는 상태에서 D를 만나면 그게 과연 매칭이 될까? 그냥 말 그대로 만남만 돼버리는 거야. 무당들은 인연은 반드시 만나게 된다고 하는데, 물론 만나긴 하는데 이 여자가 점을 안 보고 자연스럽게 D를 만나는 게 훨씬 빠르게 이루어지는 방법이야. 인생 계획을 A, B, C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라 D1, D2, D3 이렇게 D를 먼저 의식해서 역순으로 인생 계획을 짜버리면 오히려 인연이 늦어지게 됨. 이래서 점집이 아무리 맞는 얘기를 한들 효과가 없는 거야. 이 여자는 사실 B가 자기의 영원한 직업일 줄 알고 열심히 살아오다가 B에서 얻은 통찰 덕분에 C로 이동한 거고, C로 이동해온 덕분에 D의 만남이 이루어진 거거든. 자기 미래를 몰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D라는 결과값이 딱 나오게 된 거야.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러한 이유 때문에 기독교에서도 점 보는 걸 일체 금하고 있어. 난 기독교는 아니지만 말이야. 지름길로 가려다 인생을 치팅하다 골로 가는 거의 원리야. 그러니까 점집을 활용하려면 건강, 뭐 수명은 안 돼. 뭐 건강, 바로 코앞에 있는 시험, 계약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뭐 그런 거. 그런 아주 작은 팁을 제외한 장기적인 플랜, 거액의 투자에 대해 듣는 거는 위험함. 왜냐하면 지름길로 가려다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기회들을 다 놓치게 됨. 아하. 이거 되게 근데 그럴듯하지 않나요? 이런 우화라든가 그 옛날 이야기들도 많은 것 같아. 누가 해준 말을 듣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것만 기다리다가 망해버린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되게 교훈적인 이야기야. 그러니까 그런 점사가 나온다고 해서 그대로 풀리지가 않아. 그걸 미리 스포해주면 그 스포해준 대로 살기라도 해야 되는데 D를 만난다는 그 마지막 얘기만 듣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전체적으로 망해버리는 거죠. 안다고 해서 운명이 바뀌면 그게 운명일까? 사실 그러한 관점에서 점을 좀 안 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진짜 모르겠다. 안다고 해서 운명이 바뀌면 그것조차도 거기에 점을 보러 간 거조차도 이제 운명이죠. 보러 가서 운명이 바뀐 것조차도 운명이다. 그런 느낌? 아테네의 신점 반증이다? 그거 얘기하시는 거죠. 자기 충족적 예언이었나? 장님이 되고 뭐 너 엄마랑 결혼할 것이다. 아무튼 점사를 봐도 거기 너무 휘둘리지 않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저는 휘둘릴까봐? <laughs> 거기에 좀 영향받을까봐, 그래서 제 운명이 바뀔까봐 점을 못 보러 가겠어요. 너무 강렬할 수도 있잖아. 가자마자 다 맞춰버리면 그건 믿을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안 가고 있긴 한데, 아무튼 내가 생각하는 점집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인생 계획이 틀어져 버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것도 되게 좀 그럴듯한 뭐 재밌는 이야기였죠.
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우리 동네에 깨름직한 고무통이 있어. 되게 제목이 특이하죠? 제곤내야. 제목이 곧 내용이야. 내가 도서관 가는 길에 이상한 고무통이 있어. 그 흔히 고무다라이? 이렇게 불리는 큰 갈색 고무통이 뒤집어져서 전신주 옆에 떡하니 있거든. 사람 들어가서 그 목욕할 만한 그런 크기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지나쳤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는 사람에게 해로운 것이 들어있습니다. 함부로 손대지 마세요. 필요시 연락주세요. 010에 땡땡땡땡 땡땡땡땡. 대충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 이게 있는 곳이 생각보다 눈에 띄는 곳인데 6년 이상 동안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 계속 있는 것 같아. 사람이 괜히 건드리지 말라고 하면 신경 쓰이잖아. 그래서 늘 그 고무통을 주시하면서 지나다니다가 문득 적혀있는 전화번호가 진짜일까 궁금해지더라고. 알고 보니 이 동네에 있는 무당집 번호더라. 나 그 이후로 진짜 깨름직해서 좀 피해 다닌다. 유유. 여기까지인데요. 6년 동안이나 가만히 있는 건지 뭔 일인지 모르겠네. 저러면 진짜 무섭겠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 갑자기 제가 오랫동안 버려져 있는 무언가에다가 그 테이프랑 뭐 종이 가지고 거기다가 저런 말 써도 진짜인지 뭔지 알게 뭐야. 이런 거 좀 무섭습니다. 이거 보고 어떤 생각 들었냐면, 아주 오랫동안 방치된 수레가 있었는데 거기서 시체가 발견된 경우가 있었거든요. 한국에서. 약간 그런 게 생각나. 6년 이상 묵은 이 귀신, 여기에 <laughs> 들어있었던 해로운 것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까, 이런 상상도 좀 들고 생각도 좀 들고 상상력을 좀 자극하죠. 보통 저러면 민원 들어갈 텐데 구청 직원도 안 건드렸나? 그러니까 뭐야? 누가 박아놨나? 아무튼 요건 되게 그냥 짧은데 신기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제목이 특이하잖아. 그죠? 아무튼 여기까지가 무당 관련된 이야기들 쭉 읽어봤습니다. 영안으로 보는 세상과 무당이 모시는 조상신의 허점, 뭐 이렇게 쫘라락 읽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무당에 관한 이야기는 뭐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꽤 많이 정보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검증해보는 시간도 좀 재밌었고, 뭔가 그냥 경험담 같은 괴담을 읽는 거랑은 약간 결이 다른 것 같아. 약간의 정보성 느낌도 있고. 아무튼 다 재밌었습니다. 누워서 듣는데 눈이 막 감겨서 무당 이야기는 잘 안 들렸어요. 좀 주무세요. 예. 주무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재밌었고요.